이차함수 십오 강 최대값, 최소값 뭘로 바꾼다고?
Y.
그렇지. 이거 표준형이지, 그지?
네.
그거 다 아는 얘기잖아?
Yes.
넘어갑시다. 얘 무슨 형?
일반.
일반이요. 일반.
그럼 최대값, 최소값 뭐 이렇게 물으니까 뭐 해야 돼?
어, 그걸로 바꿔야 돼요.
표준형으로 바꾸자고.
네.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 일로 만들어야 되니까 빼기를 이렇게 묶어내. x제곱 빼기 이 케이엑스 더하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빼기
K.
k제곱 빼기 k제곱, 그 다음에 밖에는 k 더하기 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아,
이게 여기 요 단원이 이차함수 기본적 활용 말고는 제일 어려운 부분이야. 그럼 요게 빼기 살아있고 요게 어떻게 바뀌어?
X 마이너스 K
x 빼기 k의 제곱. 요거는 여기 곱해서 나와야 되잖아, 그지?
K 제곱.
그렇지.
플러스 K 플러스 이. 그럼 또 하나 만들어진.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얘는 지금 위로 볼록해, 아래로 볼록해?
어, 아, 아래.
위로 볼록하지.
네.
위로 볼록하니까
최대.
얘가 최대인데 이 최대값 얼마야?
마이너스.
아, 뭐?
어디 앉아요?
아니, 어디서 자리 있잖아.
현주야 들어와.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뭐 저기 남자 혐오증 같은 거 있어?
아니, 그건 아니에요.
남형.
자, 최대값 얼마야?
남형. 남형. 마이너스.
어?
아니요.
얘가 이거잖아, 이거. 이게.
네. K 제곱 플러스 K 플러스 이.
이게 최대값. 이게 최대값이야.
네.
그지? 자, 봐봐. 이때 최대값을 m이라고 할 때, 자, m, 이거, 그거의 최소값과 그때 k값을 구하래. 자, 이거, 다시 보면 이거, 이제 뭘까, 이거?
이 차 함수
오케이. 누구에 대한?
M에 대한, 아니 K에 대한.
K, K, K.
K에 대한. K에 대한, 어? 그럼 얘는 무슨 축?
Y, M축,
Y축.
M축이야, M축. 그지? 얘가 무슨 축?
K.
K축.
어, 이렇게 된 새로운 이차 함수가 나오는 거야. 그지?
와, 어디? 알았다.
너, 대가리 하나도 지금 생각 안 하면서 고개만 끄덕이고 있는데, 가만두지 않겠어, 진짜. 어? 잇몸 가려.
자, 그러면 자, m은 k제곱 더하기 k 더하기 이인데 얘는 이차 함수니까 아래로 볼록해, 위로 볼록해.
아래로.
아래. 아래로 볼록.
그 무슨 값 가질까?
최소값.
그 최소값. 최소값을 구하시오. 그때 또 k 구하시오. 그러니까 얘를 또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표준형.
표준형으로 바꾸는 거야.
아이고.
K제곱 더하기 k 더하기
이분의 사분의 K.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왜 k를 왜 써?
맞아, 임마. 잠깐만.
계수가 일인데 빼기 사분의 일 더하기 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여기 어떻게 바뀌어?
K 플러스
K 더하기 이분의 일의 제곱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사분의
칠.
오케이. 그러면 얘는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아래로.
아래로 볼록.
아래로
이거 무슨 값이야?
Y
최소값.
최소값. 아래로 볼록 이게 최소값이잖아. 최소값은 얼마?
네.
사분의 칠. 그때 k는 얼마야?
마이너스
빼기 이분의 일일 때 요게 두 개가 답인 거야.
K 네.
오,
됐어?
네.
이거 문자가 그냥 바뀌었는데 저것도 새로운 이차 함수이다 라는 거 알고 있으면 돼.
M의 최소값 할 수 있을 거야.
물어보고 싶은 거 물어봐.
아, 말이 이해가 안 돼, 말이.
어떤 게?
최대값을 M이라고 할 때 M의 최소값.
그러면 x제곱 빼기 이엑스 더하기 이가 있어.
예.
너 이거의 최대값, 아니 최소값 가져, 최소값 가져 이거.
어, 최소값.
어. 이거 최소값 어떻게 구할 거야? 이렇게 놔야 돼.
네.
함수로 놔야 이걸 풀 수 있단 말이야. Y는 해서 최소값 구해봐. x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일 아니야?
어, 네.
완전 제곱식 이렇게 되잖아.
네.
그럼 최소값 얼마인데?
네.
여기서 말하는 최소값 누구의 최소값이야?
와.
Y.
Y의 최소값이야.
위아래.
Y 말이야. Y라고 놨잖아. 이거의 최소는 Y다. Y의 최소값.
오케이.
이게 M이잖아. M의 최소값이라고. 뭐가 이상해 이게.
예.
생각하는 척하고 있네. 연기. 맞지? 너 잇몸 레이저로 쏜다. 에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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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이번에도 미지수가 막 많이 들어가 있는 놈인데,
아이고.
이거 너무
야, 건들지 마. 건, 또 너냐? 아, 건들지 마.
아니에요.
가만, 하지 마. 웃지도 말고. 자, 이 이차함수에, 이거 최대값, 최소값.
최,
오!
어,
방송.
와. 아, 이거 너무 노골적으로, 이거 너무 노골적으로 이거 개기는 거 아니야?
얼마나 싫었으면.
아. 자, 이거에, 이 y는 최대값 가져, 최소값 가져?
최소값.
최소값. 최소값을 small m이라고 할 때, small m 구하자.
M은
또 small m의 최대값이니까 저 아마 small m이라는 게 이차 함수로 나올 거야, 아마. 해봐.
이 x 제곱 빼기
X 제곱 빼기 케이엑스
플러스 사분의 일
사분의 일 빼기
k는 상수잖아, 여기서 이제.
아, 아.
그지? 이거 어떻게 돼?
K 아 x 마이너스 이분의 k 제곱.
왜 내가 쓴 다음에 대답하냐? 이 대답이 아니라 읽는 거잖아.
아니에요, 생각하고 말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거
이분의 k 이분 아 플러스 k.
빼기. 자, 이렇게 돼. 그지?
오케이.
얘는 최소값이 누구야?
마이너스 이분의 k 제곱
빼기 이분의
이거, 이거. 이게 최소값.
플러스 k
자, small m은 빼기 이분의 k제곱 k.
빼기 이분의 k 제곱 플러스 k
얘는 이제 뭐야, 이제? 이 small m은.
마이너스
최대값을 구해야 돼요.
이 small m은 이름이 뭐냐고.
뭐가 y 아니 골라야 돼.
이차함수의
이차 함수야.
네.
K에 대한 이차 함수라고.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k.
빼기 이분의 일이잖아. K, K 제곱이니까 K 이 차라고.
아,
아, 이거 다시 쓰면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그렇네.
이거랑 같은 거라고.
네.
같은 거라고! 이거 뭐?
빼기 이분의 일.
뭐냐고, 이 새끼야!
함수
누구에 대한?
K
k.
이거 위로 볼록해, 아래로 볼록해?
위로
위로.
어떻게 알았어? 위로 볼록인지 어떻게 알았어?
장.
어. 대답할 때는 귀척하지 마, 병신. 어떻게 알았어? 위로 볼록인지.
장.
이차항계수 얼마야? 몰라?
아니요, 알아요.
빨리 해.
마이너스
이차항 계수 빼기 이분의 일이라고. 이거, 이거 k 제곱이니까 이게 이거의 계수 묻는 거라니까. 빼기 이분의 일이니까 음수니까 위로 볼록하다고. 위로 볼록하니까 넌 또 뭐 보고 있어? 얘 보고 있었잖아. 사시야? 빼기 이분의 일이니까 위로 볼록하다고. 위로 볼록하니까 무슨 값 가져?
최대값.
그거 구하래. 자, 구해봐.
이분 빼기 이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K 제곱. 어, 잠깐만.
이 이
마이너스
빼기.
마이너스 이 케이.
더하기
더하기
일.
나, 나 진짜, 씨.
일 더하기 일 빼기 일.
더하기 일. 나 빼기 일. 이거 어떻게 돼? 나! 이거 어떻게 돼? 방정식? 아, 몰라. 버리고 갈 거야, 나. K 빼기 일의 제곱되고, 얘는 얘랑 곱해서 밖으로 나와야 되겠지?
네.
얼마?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그럼 얘는 최대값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어, 그게 답이지. 최대값은 이분의 일이다. 됐지?
네.
다음 활용.